안녕하십니까. 국립암센터 자궁난소암센터 임명철입니다.
네, 교수님, 이번에는 자궁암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자궁암은 왜 생기는 걸까요? 나이나 출산 여부, 뭐 성관계 같은 것들이 좀 영향을 미치나요?
그 자궁암에는 자궁경부암이 있고 내막암이 있는데요. 같은 자궁에 생기지만 자궁목, 그러니까 질과 연결되는 부위, 그리고 자궁 체부 안에 막을 이루는 자궁 내막에 생기는 암은 발병 원인도 다르고 치료에 대한 접근도 굉장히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지속되면서 뭐 출산이라던가 흡연, 어, 이러한 요인들이 이제 부가적으로 생길 때에 좀 발생이 증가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자궁 내막암은 비만과 당뇨와 같은 어떤 대사성 질환, 또 가족 내에 대장암이라던가 내막암, 난소암 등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이제 특정 유전자의 변이가 있어서 이런 발병의 위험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궁암이 걸렸을 때 바로 인지할 수 있는 위험 신호가 있을까요?
모든 암들이 어, 그렇지만 이 암의 발병 초기에 어, 특별한 증상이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궁 경부암은 대부분 분비물이 조금 느는 정도, 이런 증상이 생기면서 악취가 생기거나 이럴 수는 있지만 상당히 종양이 커져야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자궁경부암은 자궁경부암 세포 도말 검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궁경부암 검진을 하면 쉽게 이제 발견을 할 수 있는 암이 되겠고요. 자궁내막암은 다행히도 생리양이 증가한다거나 생리 사이에 출혈이 있거나 혹은 폐경된 이후에 갑자기 출혈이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자궁내막암은 상당히 초기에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궁 내막암이랑 자궁 경부암 중에서 더 위험하고 예후가 안 좋은 쪽이 어느 쪽인가요?
두 개의 암들이 다 초기에 자궁 내에 국한돼서 작은 사이즈에 있을 때에는 수술적인 절제로도 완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이 자궁 경부암이나 내막암이 자궁을 벗어나서 골반 조직으로 퍼지거나 림프절을 타고 가거나 혈행성 전이, 피를 타고 어, 폐로 전이가 되거나 하는 경우에는 점점 치료가 어려워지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초기에만 발견이 되고 산부인과를 멀리하지 마시고 정기적인 검진 받으시고 증상이 있을 때 즉각 산부인과에 내원해서 진료를 받으신다면 다 초기에 진단받고 수술적으로도 충분히 완치를 어, 저희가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자궁암을 평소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궁 경부암과 내막암 둘 다 예방할 수 있는 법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 경부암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이 있죠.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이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통해서 상당 부분 예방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자궁경부암은 특히나 암으로 가기 전 이전 단계, 저희가 상피세포암이나 상피내 병변 과정, 암이 되기 전전전 단계에서 저희가 세포로 바로 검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부인과에 가시면 보통 일 분 이내에 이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검진을 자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예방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자궁내막암은 비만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량을 늘리고, 운동량을 늘리면 늘릴수록 이 예방 효과는 더 큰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붉은 고기를 좀 피하고 그다음 채소를 좀 늘리고 하면은 자궁 내막암은 발병도 감소하고 또 암에 걸리신 분도 재발도 좀 줄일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현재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검진은 어느 정도 주기로 정확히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아무 증상이 없고 이전 검사에서 연속적으로 두 번 정상이 나온 경우라면 통상 일 년에 한 번 정도 산부인과 진찰을 받으셔도 될 겁니다. 근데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되어 있고 특히 고위험 바이러스가 상당 기간 지속이 되면서 세포 변형이 동반된 경우라면 더 자주 검사를 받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통상 일 년에 한 번 산부인과 검진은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